예천군의 코로나십구 관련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부터 삼십 일 오후 여섯 시 현재까지 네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걱정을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팔월 이십팔 일 이상 증상을 느끼고 예천군 보건소를 방문하여 상담하신 업체 대표님과 종업원이 양성 확진 판정을 받았고, 이와 관련한 접촉자 및 접촉 가능성이 있는 백이십 명의 검체를 조사한 결과 두 명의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추가 확진자 두 명은 사십육 번 확진자의 가족입니다. 확진자의 거주지와 근무지 일대 방역 소독을 완료하였으며 일 차 구술로 확인된 동선을 안전재난 문자와 예천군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했고, 추후 동선이 확인되면 추가 공지하겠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추가 전파를 막기 위해 예천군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 팔월 이십오일에서 이십팔 일 사이 예천읍 시장약국을 방문했거나 기침, 두통, 발열 등 이상 증상이 있는 분들은 즉시 예천군 보건소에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천군민 여러분, 예천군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이틀 연속 발생함에 따라 코로나십구 확산을 신속하게 차단하기 위해 팔월 삼십일일 영 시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격상합니다. 특히 집단 감염 위험도가 높은 시설에 대해서는 한층 강화된 방역 조치를 시행토록 하겠습니다. 상황이 진정될 때까지 경로당 및 실내외 공공시설을 전면 폐쇄하겠습니다. 접촉자 검체 채취 등 방역 업무에 집중하기 위하여 보건소 일반 진료 및 건강 증진 업무를 잠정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외지에 있는 친지나 가족이 예천을 방문하거나 경조사나 업무차 외지로 나가는 경우에 코로나십구 확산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국민들께서는 외출을 적극 자제하시고 불가피하게 외출할 경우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십시오.
예천군민 여러분, 코로나십구를 차단하는 가장 효과적인 대처 방법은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철저한 마스크 쓰기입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은 외출 절대로 안 됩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는 만남 역시 절대로 안 됩니다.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